생각하는 회장님이요. 일단은 제 방송에 대해서 애정이 있으시고요. 저라는 비제이를 많이 아껴주시고 그런 마음이 일단 기본적으로 있으셔야 되고, 제 방송에 오셔가지고 매일 이렇게 방송에 좀 상주를 하시면서 방송 좀 지켜주시고, 일단은 뭐 같이 이렇게 방에 계신 분들하고도 잘 어울리, 어우러지셔야 되고, 어, 그쵸. 능력적으로도 이게 조금 어디 가서 기죽지 않게끔 좀 해주실 수 있는 분이 좋고, 어, 또 비제이의 방송을 좀 존중해주시고, 리모컨질 안 하시는 분들, 후원하고 갑질하시는 분들 진짜 사절이에요. 어, 내가 너한테 얼마를 썼네, 뭘 해줬네, 어, 뭔가 대가성을 바라고 하시는 후원은, 어, 그게 좋지가 않아.
무슨 생각
기분이가 좋지가 않아요.
달라진 건지
그냥 정말 그 방송을 좋아하고 존중하고 비제이를 예뻐하고 그런 팬심으로다가 해주시는 분들이 됐으면 좋겠어. 일단 내 방송에 대해서 그냥
아니라 말하면 한 번 더 물을
뭐 그냥 제가 바라는 그림이야. 이거는 내가 바라는 그림이고, 그런 분이 회장님 되면 정말 좋겠다.
딱
뭐 나의, 나의 바램.
언제든지 내게 말해줘.